안녕하세요, 정연쌤입니다. 오늘 디자인할 곳은 배꼽 기준 위쪽 상복부와 복부 측면 라인을 잘록하게 디자인할 예정이며 이 동작들을 하루 5분씩 총 2주간 빠지지 않고 진행해주세요. 바로 운동 진행합니다. 양다리 V자로 쭉 뻗고 앉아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발끝을 길게 늘리며 허벅지 앞쪽 하복부까지 연결되는 느낌으로 긴장감 유지해줍니다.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 다리가 떠오르지 않을 정도까지만 상체를 뒤로 기울였다 올라가기 15번 반복. 왼쪽 사진 참고해 골반과 가까운 앞허벅지 근육을 내 배꼽 쪽으로 당겨온다 생각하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뒤로 기울였다 마시는 숨에 등을 동글게 만 상태로 복부 긴장감 유지하며 올라가 마지막에 허리를 펴줍니다. 다리가 올라갈 경우 혹은 앞쪽 허벅지만 쓰이고 허리가 아프거나 복부 자극이 오지 않는 경우 골반 기울기 조절에 인지가 안되고 골반 주변 근육이 뻣뻣하거나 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체를 뒤로 기울이지 않고 골반만 후방경사 만들었다 전방경사 만들기를 반복해주시고 이후 위의 동작을 이행해주세요. 운동을 하며 중요한 것은 어떤 동작이 안 되는지 찾아 그 점을 개선하고 강화하다 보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참고해 어떤 동작이 안 되는지 찾고 개선하는 것에 집중해주세요. 복부 강하게 수축해주며 10초 홀딩 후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후방경사 만들어 상체 뒤로 기울인 상태 유지하며 귀 앞으로 만세 15번 반복. 이때 발등, 정강이, 앞허벅지, 하복부를 하나의 줄로 잇는다 생각해주시고 발끝을 늘리며 앞허벅지를 배꼽 쪽으로 당겨 운동 진행해주세요. 중간중간 긴장이 풀릴 수 있으니 되뇌어줍니다. 팔을 뒤로 보낼 때는 말린 어깨를 펴준다 생각하고 겨드랑이를 늘리며 동작 진행합니다. 동작 시 어깨가 으쓱거리거나 팔을 올리는 게 어렵다면 팔을 V자로 더 넓게 벌려 진행해주시고 팔을 올리는 게 점차 괜찮아진다면 팔을 11자로 모아 만세해주세요. 만세하며 10초 홀딩 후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이때 후방경사를 만들며 복부 긴장감을 유지해주시고 허리가 아프다면 앞으로 나란히 해서 골반 기울기를 유지해주세요.
왼다리 무릎 접어주시고 양손 모아 왼 무릎 위로 고정해 복부 뒤로 기울였다 올라가기 15번 반복. 팔이 올라갔다 내려가지 않게 위치 고정해주시고 앞뒤 움직임만 나오도록 합니다. 발을 붙인 상태로 최대한 뒤로 기울였다 돌아오기 반복해주세요. 오른 상단에 보이는 화살표 부분 참고해주시고 이 부분을 쪼으며 운동 진행됩니다. 동작 시엔 앞뒷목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목을 길게 늘려 진행해주세요. 홀딩 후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반대쪽 동일하게 15회 반복 후 홀딩해줍니다. 양다리 V자로 길게 뻗어주시고 양손 모아 앞으로 나란히 하며 왼쪽으로 45도 돌렸다 오른쪽으로 45도 상체 돌리기 총 15번 반복. 몸통을 왼쪽으로 돌릴 땐 오른 상복부가 왼쪽 골반에 가까워졌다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릴 땐 왼쪽 상복부가 오른 골반과 가까워지게 해주시고 이때 복부와 등은 바닥으로 내려가려 하고 쇄골은 앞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몸통을 동글게 말아 진행해주세요. 어깨가 솟거나 올라가지 않도록 팔 안쪽으로 겨드랑이를 꽉 눌러 진행해줍니다. 하루 5분 투자해 잘록한 허리, 얇은 상복부 라인 완성해보세요.